저의 인간관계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해보자면 남들은 생각보다 내 자신에게 관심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결국 그 3달 동안 이 5가지를 다 했더라고요. 아무것도 안 하고 싶어 다 내려놓고 싶었는데. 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영입니다. 아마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에 이미 2026년이 됐을 것 같은데요. 연말 연초기도 하고 2026년 첫 영상으로 뭘 찍어야 좀 의미가 있고 좋을까 생각을 하다가 오랜만에 제로들이랑 약간 토크할 수 있는 영상을 찍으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오늘 카메라를 켰고요. 약간 조금 오글거리긴 하는데 제가 예전에 제로들한테 고민 상담 콘텐츠를 받은 적이 있었거든요. 질문들이랑 고민들이 진짜 많았어요. 제가 그때는 다른 주제에 대해서 찍었어가지고 많은 고민들의 답변을 못 드렸었는데 그거에 대해서 오늘 털어보려고 합니다. 참고로 이 영상에서 하는 말들은 정말 개인적인 의견이고 제 경험담에서 나온 생각들이기 때문에 영상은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인간관계예요. 제로들 고민 중에 제일 많았던 게 인간관계, 친구들 관계라든지 상사라든지 정말 관계에 있어서 힘든 게 되게 많은 것 같더라고요. 저의 인간관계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해보자면 저는 학창시절 때
저도 배신 당해보고 다구리도 많이 당해보고 혼자 등교도 해보고 혼자 밥도 먹어보고.
그리고 저는 약간 좀 일찍 사회생활이란 걸 좀 한 것 같아요. 제가 전공이 이제 헤어 미용인 쪽이다 보니까 미성년자 때부터 이제 출근 같은 개념도 했었고 선배님, 약간 직장 동료 이런 그런 관계도 겪어봤었고 제가 지금 하고 있는 프리랜서 일이랑 모델 일도 18, 19 때부터 시작을 했어서 되게 다방면으로 만나본 것 같아요. 옛날에 제 영상에서도 풀었었는데 6년지기한테 배신도 당해보고 좀 일찍 많은 관계들을 겪어봤거든요. 아마 지금 공감하시는 제로들도 있을 것 같은데 저도 학창시절에는 친구 관계, 인간관계가 제 인생의 절반 이상을 차지했던 것 같아요. 친구가 없으면 나 혼자 다녀야 되고 그러면 다른 친구들이 나를 봤을 때 어떻게 생각을 하고. 근데 제가 앞에서 말한 그런 경험들을 많이 겪어보니까 지금은 뭔가 인간관계에 무심하다 이런 게 아니라 가는 사람 붙잡지 않고 내가 느끼기에 건강하지 않은 관계다 하면은 바로 정리를 하는 것 같아요. 저도 관계를 맺으면서 좀 제 기준에서 저도 되게 많이 참았었고 이해도 해주려 하고 물론 그렇게 하다 보면 바뀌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다들 아시잖아요. 내 스스로가 바뀌는 것도 얼마나 힘든데 남이 바뀌는 건 얼마나 더 힘들겠어요. 그래서 저는 저로 인해서 그 사람이 바뀌길 바라는 게 너무 미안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약간 진짜 끊어내야 될 것 같다 하면은 바로 딱 끊어내고 미련을 안 가지는 것 같아요.
물론 아무리 이렇게 말을 해도 저도 학창시절 때 인간관계 때문에 진짜 힘들었던 사람으로서 그게 얼마나 힘들고 지치는 건지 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지금 얘기하는 게 절대 가볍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것 때문에 내가 너무 힘들고 상처를 받는다면 억지로 나를 바꿔가려고 하지 말고 그 관계를 끊는 건 아니더라도 조금 마음을 내려놓고 편하게 먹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요즘 따라 더더욱 느끼는 건데 남들은 생각보다 내 자신에게 관심이 별로 없어요. 관심 가져봤자 내 얘기 나왔을 때 한 5초? 있어봤자 그냥 나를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관심이 많겠죠. 근데 나와 남인 사람들은 관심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남들이 하는 말은 그냥 다 가볍고 그냥 툭툭 던지는 말이에요. 근데 그 3, 4초 잠깐 나오는 그 얘기들 때문에 내가 바뀌는 거는 평생 가는 거잖아요. 만약에 내가 지금 관계에 너무 지친 상태고 힘들다 하면은 내가 지금 이 관계에 이만큼의 진심을 쏟아야 되고 이만큼의 감정 노동을 해야 되고 이만큼의 내 자존심을 깎아먹는 그런 내 감정을 쏟아내면서까지 간절한 관계고 나한테 도움이 되고 소중한 관계인가 좀 되짚으면서 이 관계가 나한테 이만큼이나 소중한지 내가 이만큼의 감정을 쓰면서 얘를 붙잡고 있어야 되는지 이거를 한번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한 해 버킷리스트 작성하기인데요. 저는 이거를 18살 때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아직까지도 하고 있는데 늘 연말이 되면 내가 내년에 뭘 하고 싶고 내가 지금 이루고 싶은 게 뭔지 내년 안까지 내가 이거를 해야 좀 뿌듯할 것 같고 동기부여가 될 것 같은 것들을 메모장에 그냥 다 써요. 그래도 한 저는 20가지는 쓰는 것 같아요. 사소한 것까지 다. 버킷리스트라고 해서 거창한 거를 안 써도 되고 내 스스로와 약속하고 싶은 그런 사소한 것들을 다 적어두거든요. 제가 3달 전에 오랜만에 그 버킷리스트 그 메모장을 들어갔어요. 작년이 3달밖에 안 남았는데 아직도 색칠이 안 된 빈칸이 5개나 있는 거예요. 내년 버킷리스트로 미루지 말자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남은 3달을 이 5가지를 이루려고 살았어요. 그래서 결국 그 3달 동안 이 5가지를 다 했더라고요. 이거를 쓰고 안 쓰고에 따라서 내 한 달 중에서 일주일, 일주일에 하루가 되게 알차지고 한 해가 갔을 때 아쉬운 게 없어요. 저는 그래왔던 것 같아요. 다 말씀은 못 드리지만 뭐 다이어트하기,
학원 다니기, 운전 시작하기, 이사하기, 본가 자주 가기, 여행 가기, 갖고 싶었던 거 사기.
매주 영상 올리기 등등 한 20가지를 했는데 결국 다 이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올해 버킷리스트도 작성을 했습니다. 아무리 많이 적고 계속 실천해 나가도 원하는 건 계속 생기는 것 같더라고요. 그거를 실천해 가면서 약간 행복을 느끼는 것 같고 그래서 제로들도 버킷리스트 작성하시는 거 추천드리고 버킷리스트가 아니더라도 올해 이루고 싶은 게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다들 소원과 소망을 조금 댓글 달면은 우리 다 같이 으쌰으쌰 할 수 있지 않을까. 이곳은 성지가 됩니다. 이런 느낌?
그리고 세 번째로 자기객관화하기입니다. 좀 웃길 수도 있는데 길진 않지만 그래도 살아가면서 느낀 게 내가 내 상태를 파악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잘못 파악하면 안 되고 잘 파악해야 돼요. 아무리 남들이 바뀌라 바뀌라 이렇게 계속 말을 해도 내가 느끼지 않으면 바뀌지 못합니다. 근데 저는 자기객관화가 조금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잘. 안 그럴 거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저도 진짜 우울할 때가 있고 너무 힘들 때가 있고 거의 땅굴로 들어가는 그런 시기가 가끔 있거든요. 잠도 못 자고 약간 안 좋은 생각만 많이 하는 그런 시즌이 있는데 그때도 계속 생각했던 게 내가 봤을 때도 지금 내 상태가 너무 안 좋은 거예요. 되게 바뀌고 싶었어요. 물론 너무 하기 싫고 쉬고 싶고 자고 싶고 아무것도 안 하고 싶고 다 내려놓고 싶었는데 내가 지금 바뀌지 않으면 이 상태보다 더 바닥으로 갈 것 같고 너무 힘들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요즘 수시로 생각하는 게 내 요즘 상태가 어떤지, 내가 요즘 힘든 게 있다면 뭐 때문에 힘든지, 그러면 그 힘든 걸 어떻게 해야 없애고 내가 조금 더 괜찮고 편해질 수 있는지 이런 거를 수시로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로들도 한 달이 뭐 끝날 때라든지 문득 약간 생각이 들었을 때 시간이 길진 않더라도 생각을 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뭔가 내 스스로와 좀 일상을 좀 알아가는 느낌이랄까? 내 자신은 나밖에 못 챙겨요. 남이 챙겨줄 수 있는 게 아니라 내가 챙겨줘야 하기 때문에 남들을 챙기는 것도 정말 중요하지만 내 스스로를 챙기는 시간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번째로는 스트레스 푸는 방법을 찾는 건데요. 사실 저는 못 찾았어요. 저는 여태 친구들이랑 술 마시고 밤새 놀고 이런 게 제 스트레스를 푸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물론 그게 방법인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저는 아니었던 거죠. 그냥 잠시 취해서 스트레스를 잊고 생각을 못했을 뿐이지 그게 스트레스를 푸는 방법은 아니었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뭘 했을 때 행복하고 스트레스가 풀리고 내 감정에 지친 게 좀 괜찮아지는지 그런 걸 미리미리 알아두고 만들어 놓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말했다시피 아직 못 찾았어요. 그래서 어느 순간 내가 진짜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서 멍한데 뭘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술도 노동 같고 무감정이 된 것 같은? 그때 조금 현타가 많이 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에는 좀 저도 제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것들을 되게 다양하게 알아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 제로들도 지금 당장은 아니더라도 언젠가 뭔가 스트레스를 확 받고 뭔가 진짜 힐링이 필요하고 휴식하고 싶을 때가 있거든요. 그때를 위해서 내가 뭘로 스트레스를 풀고 뭘 했을 때 힐링이 되고 그런 걸 미리미리 알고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저도 아직 못 찾았기 때문에 찾으면 제로들한테 바로 공유 드릴게요. 이렇게 제로들한테 하고 싶었던 말들을 제가 조금 찍어봤는데요. 제로들은 제 영상만 보시니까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저는 이제 가족들이라든지 친구들한테라든지 애인한테라든지 제 얘기를 그렇게 많이 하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근데 제로들한테 저번에 고민 상담 그런 질문을 받았을 때 하고 싶은 말이 너무 많았어가지고 올해도 같이 으쌰으쌰 하자는 의미로 이렇게 영상을 찍어봤고요.
작년도 그렇고 재작년도 그렇고 올해도 그렇고.
늘 제 채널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2026년 벌써 제가 23살인데요. 제 23살도 앞으로 잘 봐주시고요. 저도 제로들의 2026년을 진짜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 너무 당연한 거지만 다들 건강관리 무조건 챙기시고요. 올해도 이루고 싶은 거 다 이뤄서 좀 행복한 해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저는 다음 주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저 유튜브를 19살 때 시작했는데 이제 23살이에요. 유후.